Hi, 오픈사 영어 생쌤입니다. 중일 과정 서른네 번째 시간 하나씩 알아볼게요.
Build, build.
예, build, 음, 어렵지 않고요. 예, 동사로서 예, built, built. 예, 과거와 과거분사, 동사 예, 짓다, 건설하다, 음, 만들어내다.
Mythology, mythology.
예, mythology. 예, 이게 G 발음이죠. 예, S, 혀 깨무는 소리고, mythology. 음, 예, 신화로 알아두면 되겠어요. mythology. 예, 그래서 그냥 줄여서 myth라고 하기도 하죠. mythology, myth. 두 개 다 괜찮아요.
Counselor, counselor.
예, counselor, counselor, counselor. 상담역 고문, 음, 카운셀링 해주는 사람이죠. 예, counselor. 그래서 법정 변호사까지, 예, lawyer랑 똑같이. 음, 자, 여기는 이제 counsel에서 나온 형태죠. 예, counselor.
Counsel.
예, 명사로서 이제 조언이나 변호인 이렇게 쓰일 수 있는데요. 예, 동사로서 상담을 하다, 조언하다, 충고하다, 예, advice하고 똑같은 형태죠. 이럴 때 예, 여기다가 or를 붙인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상담해주는 사람, 충고해주는 사람이 되는 거고요.
Guide, guide.
예, guide. 음, 그래서 명사로서, 명사로서는 이제 안내, 안내서, 어, 책자, 안내서죠 다. 그 다음에 안내인까지도 가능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지침, 지표. 그 다음에 동사로서 안내하여 데려가다, 보여주다, 음, 이런 것까지, 예, 설명하다, 이런 것까지. guide.
Lead, lead.
예, lead, 예, lead. 이렇게 해서, 예, 안내하다, 이끌다, 음, guide랑 좀 비슷하죠. 예. 그래서 어디 어디에 이르다, 예, lead. 그래서 to하고 좀 많이 같이 쓰여요. 이런 식으로 lead to, 어디 어디로, 음, 이끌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명사로서 이제 선두, 예, lead, 어, 말 많이 하죠. 예, lead 한다 할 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요거랑 이제 똑같은 거긴 한데, 예, L E A D는 맞는데 이제 lead라고 발음이 되죠. 그럼 이제 납이 돼요. 납. 음.
Thought, thought.
예, thought. 예, 혀 깨물고 어 발음 나는 거, 위아래로 쭉 늘어지는 거 thought. 예, 명사로서 생각이에요. 이제 이것이 이제 think, thought, thought 했을 때 동사의 과거나 과거분사도 가능하지만 명사로서 이렇게 생각도 돼요. 똑같은 걸로는 이제 어, thinking, 요것도 이제 생각이고요. 예, 생각, 사색, 음, 다 있죠. 음, thought. 조금 헷갈리는 게
Though, though.
예, 요 T자가 없죠. 예, though, 예, th 발음, 예, the, 혀 깨무면서, 예, though, 예, though. 그래서 접속사로서, 예, 묶음어죠. 예, 접속사, 주어 동사 나오는 접속사, 예, 뭐뭐 이지만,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어요. 예, 뭐뭐 이지만, 예, though he often annoyed her, 예, 짜증나게 했었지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부사로서 그렇지만 맨 뒤에 쓰이면서 이렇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our team lost, 이렇습니다. It was a good game though. 어, 하지만 그것은 어, 좋은 게임이었다. 하지만 이렇게 뒤에 이렇게 I'd like to though. 음, no, I'd like to 하고 싶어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예. 예, 접속사, 부사. 어, 요게 거기 우리 이제 뒤쪽에 나오는 어법 나오는 거 있죠? 오늘 두 가지예요. 그거 이따가 설명 안 할 거예요. 그냥 접속사와 부사 형태 두 가지. 거기다가도 써놓으면 되겠어요. 그걸로 문장 만들면 되고요.
Leave, leave.
예, leave, 예, leave. 이 형태죠. L I V E가 아니죠. 그거는 살다고, 이거는 leave. 그래서 동사로서 떠나다, 떠나다. 음. 그 다음에 남기다. 예, 두 가지만 좀 알아두면 되겠고요. 음. 동사로서는, 예, 명사로서는 이제 휴가, 예, 휴가가 되겠어요. 그렇게 알아두면 되겠고, leave.
Advise, advise.
예, advise. 예, 두 번째 강세죠. advise. 동사로서 이제 충고하다, 예, 조언하다. 음, 아까 counsel, counsel하고 이제 비슷하죠. 예, counselor, council에서 나온 counselor, advice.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명사격이죠. advice. 그래서 여기는 advice고요. ce는 s가 되고요. 어, advise. 그 다음에 좀 아까 나온 어, se 형태는 요거 형태는 z가 되죠. 그죠? 예, 그래서 이거는 어, 동사 형태 advise. 그 다음에 명사격은 c로 바뀌면서 advice 형태가 되는 거예요.
Support, support.
예, support. 예, 뒤에 강세 있죠? support. 동사로서의 지지하다, 지원하다, 후원하다, 어, 다 부양하다. 예, 다 뭔가 떠받치는 것들이죠. 예, 지지해주는 것들이에요. 다 예, 응원하다까지. 명사로서 예, 지지, 지원, 예, 도움, 뭐 버팀대, 예, 그걸 이제 어, 부목이라고 하죠. 음, 그런 것들 다 이렇게 support.
Burn, burn.
예, burn 이거랑 똑같다고 그랬고요. burn. 그래서 예, 타오르다. 그 다음에 태우다. 예, 타오르는 거는 뒤에 목적어 없고요. 을를 없고요. 태우다는 뒤에 을를 나오죠. 예, 목적어 나와요. 그렇게 2가지 형태로 다 알고 있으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사니까 이제 과거, 과거 분사가 있는데 burned, burned 이렇게 해도 되고요. burn, burned, burned 아니면 burn, burnt, burnt 이렇게 해도 되겠, 되겠고요. 음, 다 태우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명사로서 이제 어, 화상이나 된 상처 자국, 그것을 burn 이라고 하기도 해요. 아, 그리고 이제 어, 타동사로서 이제 화나게 하다, 예, 요것도 좀 있어요. 예, burn, 예, 태워버리는 거예요. 예, 화나게 하는 거.
Whip, whip.
예, whip. 예, W의 발음기호, 어, 발음기호 형태는 예, 어, 이렇게 입 모양이 이렇게 돼 있다가 옆으로 퍼지면서 와 소리가 나야 되죠. 와. 그래서 whip, whip. 그래서 명사로서 이제 채찍, 음, whip. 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휘프크림 할 때 그거를 말을 하기도 그러, 말을 하고요. 예, whip. 그 다음에 동사로서 이제 채찍질하다. 예, 그래서 어, whip, whipped, whipped인데요. 예, 채찍질하다 또는 휘젓다. 그래서 whipped cream 이렇게 되면 휘저어진, 거품 내어진 크림이 되는 거예요. 음. 2가지, 어, 세 가지 명사까지 합해서 다 알아두면 되겠고요. whip.
Trunk, trunk.
예, 츠, 어, trunk 이렇게 되는데요. 자, 티알로 시작하면 이제 츠 소리가 나죠. 트 소리가 나, 나는 게 아니라 그래서 trunk, 아 소리고 이거는 응 소리죠. 예, trunk, trunk. 그래서 명사로서 나무의 몸통을 trunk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코끼리의 코도 trunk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뒤에 차에 어, trunk가 있죠. 어, 그거는 안 나왔네요, 여기서는요. 그죠? 음, 자동차의 뒷부분 트렁크. 예, 여기 나왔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수영복 좀 아까 나왔었는데 예, 수영복 swimming 어, trunks 보통 반바지 형태 있죠? 이렇게 돼 있는 예, 뭐 이렇게 trunk라고 말을 하죠. trunks. 오케이.
Tradition, tradition.
예, tradition 이렇게 되죠. tra, 어, 이거는 sh, tradition 전통이에요. 전통, tradition, traditional 이거 형용사격으로 많이 쓰죠. traditional.
Ancient, ancient.
예, ancient, 예, sh 발음 또 ancient, 예, 고대의라는 형용사예요. 예, 오래된 고대의. 예, 반대말 반의어는 modern, 예, 현대의, 예, 반대말 예, ancient가 되겠고요.
Celebrate, celebrate.
예, celebrate, celebrate, celebrate. 그래서 기념하다, 축하하다, 음, celebrate.
Roast, roast.
예, roast, 예, roast. 그래서 예, 오븐 속이나 불 위에 대고 굽다, 음, 굽다, 굽다죠, 다. 예, roast. 그 다음에 명사로서 예, 구운 고기, 예, 구운 요리 이런 것들, 예, roast.
Bush, bush.
예, bush, 예, bush, bush. 예, 명사로서 관목, 덤불, 예, 요 사진을 좀 보면 되겠어요. 예, bush.
Bean, bean.
Bean, 예, 콩이에요, 콩. 예, bean.
Seed, seed.
예, seed, 예, seed, 예, 씨앗. 음, 발음 비슷하죠? 씨앗. 예, seed. 예, 여기 사진들, 예, seed.
Monk, monk.
예, monk, 어, 그다음에 응 소리죠. 예, monk. 예, 수도자, 수도승. 그림 역시 보면 되겠고요.
Emperor, emperor.
예, emperor, 예, emperor. 그래서 황제. 역시 그림, emperor. 명사들은 좀 그림을 좀 많이 봐두면 좋을 것 같아요. 예.
Spot, spot.
예, spot. 예, 명사로서의 점, 얼룩, 그 다음에 발진, 뽀루찌, 그 다음에 spot, 어떤 장소, 음. 어, 그 정도 알아두면 되겠고요. 예, 동사로서 예, 찾다, 알아채다, spot, 발견하다, 요거 알아두면 되겠어요. 음, spot.
Strategy, strategy.
예, stra, strategy 이렇게 돼요. 에 소리고 이거는 어, 이건 g 소리가 나죠. Strategy, strategy 이렇게 되는데요. Strategy 이렇게 되죠. Strategy, strategy. 그래서 명사로서의 계획, 전략, 전략, 계획, 전략. 음, 전략이죠. Strategy.
Own, own.
예, own, 예, own. 형용사로서 자신의가 되겠고요. 예, 명사로서는 자신의 것 이렇게 되겠어요. Own. 그 다음에 동사로서 소유하다 이렇게 세 개. 동사, 명사, 형용사 다 알아두면 되겠어요.
Code, code.
예, code, 예, code. 명사로서 예, 암호, 부호, code. 어떤 사회적인 관례나 규칙, 예, 이것도 예, 이제 code라고 그러고요. 이제 법규, 요거까지 code. 그 다음에 동사로서 예, 부호를 처리하다, 암호 쓰다. 예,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래밍 한다고 그러죠. 프로그램을 코드화하다. 음. 자,
Exchange, exchange.
exchange 이렇게 되죠. 치 소리의 발음기호 change, g 소리 많이 나오네요, 이거. Exchange. 음, 그래서 명사로서 교환, 맞바꿈 이렇게 되겠어요. 예, 환전 많이 쓰이죠. 환전. 음, 그 다음에 이제 동사로서 예, 교환하다, 예, 교환하다가 있겠고요. 예, exchange.
Communicate, communicate.
예, communicate 이렇게 되죠. Communicate. 자, J, 예, U가 아니라 U가 돼버리죠. 그래서 예, communicate. 예, 동사로서 예, 연락을 주고받다, 의사소통하다, 음, 전하다, 알리다, 요거 많이 쓰이고요. 이거로도 소통하다, 음, 그 정도 알아두면 되겠어요. Communicate.
Secretly, secretly.
예, secretly 이렇게 되는데요. Secretly, secretly.
Secretly, secretly.
예. 예, 부사로서 비밀히, 예, secret이라는 예, 명사 형태에서 나온 형태죠. 예, secret.
Soldier, soldier.
예, soul 아니면 soul, ger 이렇게 되죠. j 소리 나는 거 계속 나와요. 예, soldier. 그래서 명사로서 군인이에요. 군인, 병사. 오케이, 어법 넘어가 보고요. 어법에 like 두 가지 형태. 자, like는 전치사의 어, 동사 like가 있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예, 그건 일단 뺄게요. 너무 많이 쓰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like의 두 가지 형태 나온 여기에서는 예, 묶음어로서의 like를 말을 해요. 그래서 뒤에 명사만 나오는 딸랑 명사만 나오는 예, 전치사 like. 그 다음에 like 다음에 예, 주어하고 동사가 나오는 예, 접속사 like. 이렇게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어, 이 주어는 어차피 명사죠. 예, 명사기 때문에 뒤에 동사가 나오느냐 안, 안 나오느냐 요거에 따라서 이 주어, 이 명사에 따른 동사가 나오냐 안 나오냐에 따라서 이 접속사 형태가 되거나 전치사 형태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요거는 아까 제가 설명을 했었죠. 아까 though 여기 하면서. 예, 그래서 문장들 만들어 보고요. 오케이, that'll be it. Bye bye.